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1장에서 9절로 말씀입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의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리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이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된 후에도 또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이제 나눌 말씀은 호세아서의 말씀이잖아요. 호세아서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오늘 나누게 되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나누는 거는 전체적인 그런 개요를 함께 나누고 있기 때문에 자세하진 않지만, 그러나 각각 성경과 또 선지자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나눌 호세아서에 나오는 이 호세아 선지자는 그 이름이 구원하다, 건져내다 이런 뜻의 동사로부터 시작된 그런 언어입니다. 그래서 그 의미는 무슨 의미냐면 구원 또는 그가 구원하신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성경에는 비슷한 이름들이 많이 나오는 걸 보게 되는데 구약에서 이 호세아의 이름과 같은 그런 어근, 즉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름이 어떤 이름이 있냐면 여호수아가 있어요. 여호수아도 호세아랑 같은 그런 의미의 단어로부터 시작된 그런 이름이라는 거죠. 여호수아는 이름의 뜻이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 다 호세아도 그렇고 여호수아도 그렇고 구원이라는 그런 단어가 그 안에 들어가 있고 거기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죠. 이 호세아의 이름 자체가 그의 전하는 그런 하나님 말씀, 메시지의 내용이 거기에 들어가 있는 건데요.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속에서도 하나님은 구원을 그 가운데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세아는 멸망을 예언하는 선지자이기 전에 언약을 배반한 백성들을 다시 살릴 길을, 다시 구원할 길을, 다시 주님 앞으로 불러낼 길을 찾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는 그런 선지자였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런 때와 장소는 어디냐면 이스라엘이 이제 번성기를 이제 지날 그때부터 멸망 직전까지, 그때까지의 시대에 이 호세아가 활동을 했고요. 이 호세아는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주로 예언 활동을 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있고 남유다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일까요? 북이스라엘이 더 강한 나라라서, 아니면 지역이 크니까 선지자도 많아야 됐을까요? 뭐 그런 것도 물론 있을 수 있지만은 더 우리가 중요한 이유를 우리 찾는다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만큼 죄악 가운데 있었다. 죄가 많으니까 더 하나님 말씀이 필요했던 거고, 하나님이 그것을 지적하시고 돌이키도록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셨던 겁니다. 그럼 북이스라엘의 그때 상황이 어땠냐면 겉은 막 화려하게 아니면 발전을 계속하고 또 부유하고 경기가 좋아지고 그래 잘 나갔는데 속은 부패하고 또 내부적으로는 우상숭배, 그리고 정의가 붕괴되고 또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가 생기고 이런 상황이 됐다고 하는 거죠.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그래서 우리가 잘 나갈 때 더 조심해야 되는 거고요. 또 잘 나갈 때 우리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또 우리가 멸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를 잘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때로는 내가 조심한다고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정말 내가 평상시에 그런 훈련과 준비가 잘 되어 있어야 돼요. 많은 분들이 예를 들지만 로또에 당첨되면 엄청 좋은 일이잖아요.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생각만 해봐요. <laughs> 뭐 저는 크게 욕심도 없고 한 20억 정도 당첨되면 얼마를 받을 수 있나? <laughs> 이렇게 한번 생각해봤어요. 세금을 많이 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20억 당첨되면 그냥 뭐 세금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모르니까 절반쯤은 받을 수 있겠다. 최소한 그렇잖아요. 절반은 받아야지 절반도 못 받으면 그거 너무 억울한 거잖아요. 10억을 받았어요. 아, 10억을 또 어디다 쓸까? 이렇게 좀 나눠봐요. 누구는 얼마 주고 누구는 얼마 주고. 마음이 착하잖아요. 누구 줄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도 내가 다 가질 생각 안 하고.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예, 줄 생각을 해야 돼요. 일단은 좀. <laughs> 아무튼 간에 그런데 우리가 많이 들었다시피 그렇게 로또에 당첨된 사람이 정상적으로 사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거죠. 다 나중에는 쫄딱 망하기도 하고 오히려 노숙자가 되기도 하고 무슨 중독자가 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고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다고 하는 거죠. 좀 극단적인 얘기긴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잘 될 때, 물론 우리가 잘 되길 바라고 잘 되는 게 좋은 거고 또 우리가 잘 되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나태하고 게으르고 그래서 나는 그냥 내가 게을러서 내가 나태해서 안 되는 건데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지 않으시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핑계를 대거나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해야 되는 겁니다. 부지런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가 그렇게 잘 될 때 오히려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이고 잘 될 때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거기서 벗어나지 않도록 우리를 잘 지켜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제 그런 시대에 호세아가 이제 예언을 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지난주 수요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지자들은 말로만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통해서 또 자신에게 주어지는 그런 환경들을 통해서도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릴 때 하나님이 보내신 주의 종인 지도자들의 그런 상황과 형편을 우리가 돌보면서 돌아봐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이, 하나님이 그분들을 통해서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의 행하는 것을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뭐 잘해줘라 이런 뜻이 아니라 최소한 좀 이렇게 돌아보며 어떤 형편과 상황인지를 살피고 또 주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 그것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주의 종들의 기업은 교회고 성도여서 주의 종들은 사실은 자신의 형제나 자신의 부모, 자식보다 교회와 성도들을 더 많이 생각하고 또 사랑하며 또 위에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럴 때 성도들도 주의 종과 또 지도자들을 그렇게 좀 돌아보고 생각하고 살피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또 그들이 정말 담대함과 또 용기와 또 어떤 희망을 가지고, 그 말이 좀 표현하기가 조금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정말 신나가지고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뒤에서 응원해주고 협력해주고 또 도와주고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그래야지만이 하나님의 그런 교회가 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런 세우신 그런 사명들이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삶으로 예언하는 그런 선지자 가운데 대표적인 선지자가 바로 호세아였던 거죠. 호세아의 삶에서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그의 삶 자체가 설교가 됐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도 나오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음행한, 부정한 그런 여인과 결혼하도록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멀쩡하게 잘 해도 시원찮을 판에 하나님이 이 호세아에게 부정한 여인 고멜과 결혼하도록 그렇게 명령하시는 거죠. 또 그렇게 하게 하시고 그 가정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려고 하는 건데, 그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냐면, 이스라엘 너희들, 내가 지금 너희들 앞에 보낸 선지자 호세아가 부정한 여인과 결혼한 것처럼 너희가 지금 그런 상태다.
영적 간음의 상태, 그리고 영적으로 혼란하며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을 호세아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호세아와 고멜의 관계는 단순한 가정 비극이 아닙니다. 그리고 선지자씩이나 되는 사람이 그런 부정한 그런 결혼 생활과 부정한 가정을 이룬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그걸 보는 사람들의 자신을 돌아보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남편을 버리는 것처럼 버렸고 바알과 강대국을 의존했고 그 길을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시되 끝까지 멸망으로 끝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그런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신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는 부정한 여인 고멜과 결혼해서 세 명의 자녀들을 낳게 되는데요. 아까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나오는데 그 세 명의 자녀들의 이름을 통해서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 자녀들의 이름은 단순히 호적 기록이 아니고 하나님의 판결문이자 또 회복의 선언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그 세 자녀 이름이 나오는데 첫째 이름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의 이름의 뜻은 다가올 심판을 말합니다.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인 거죠. 애 이름을 이렇게 지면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본보기를 삼는 거죠, 하나님이. 그런데 그 첫째 이름 다가올 심판의 뜻 가운데는 다시 씨를 뿌려서 자라게 한다는 그런 뜻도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판과 함께 다시 열매 맺을 그런 소망을 그들에게 주시는 거죠. 또 둘째는 딸인데 그 둘째 이름이 로루하마예요. 로루하마. 로루하마의 뜻은 긍휼을 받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셋째 아들은 로암미인데요. 내 백성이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이런 호세아와 고멜, 또 이스라엘, 로루하마, 로암미 이런 이름들을 통해서까지도 하나님은 그 백성을 깨닫게 하시길 원하시는 거고 돌아오게 하시길 원하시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가정은 정말 처참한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 세운 그 가정을 통해서 온 백성이 새롭게 회복되라고 돌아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호세아서는 이러한 냉혹한 선언으로 끝나게 두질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닌 것을 되는 것으로, 끊기는 것을 다시 맺어지는 것으로 바꾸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은 다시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언으로 끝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호세아서 전체를 함께 이제 대략적인 것을 살펴보는 것이기 때문에 몇 가지 구절을 우리가 좀 읽어보고 호세아서의 전체 내용이 어떤 건가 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우리가 읽을 말씀은 호세아 6장 6절입니다. 시작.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예배의 본질을 회복하라는 거죠. 그냥 겉으로 드러나고 나타나고 보여주는 거, 그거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양들을 갖고 와서 잡기만 하는데 그냥 아무런 그런 의미와 뜻을 거기다 담지 않고, 또 그 제물을 구별할 때도 정말 흠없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분류해가지고 준비해 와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뚫레뚫레 성전 앞에 와가지고 성전 앞에서 양 파는 사람들한테 아유 그냥 아무거나 하나 주세요, 이렇게 양 사가지고 문 앞에서 끌고 들어와가지고 제사장 주면서 이걸로 제가 제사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무 의미 없이 그런 자세를 갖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은 예배의 본질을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늘 외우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마음 중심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어떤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아니면 어떤 사역을 맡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하는 이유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 됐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는 일들에 대해서 불평이 사라지고 원망이 사라지고 또 다툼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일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 호세아 4장 6절 한번 보십니다. 시작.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아멘.
여기서 이 지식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그런 지적인 그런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정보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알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을 아는 언약적인 그런 약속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나는 네 하나님이 되고 나는 네 백성이 되리라 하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게 성경이 말하는 대원칙입니다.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대원칙이에요. 그 원칙을, 그 지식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 지식이 없어서 너희가 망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희가 그것을 잃어버린 것처럼 나도 너를 잊어버리고 내 자녀들도 다 잊어버리고 말겠다는 거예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영적인 은혜를 상실한, 잃어버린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인 거죠. 또 이어서 호세아 11장 1절과 8절입니다. 시작. 아직 안 나왔나요? 시작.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었거늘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네 속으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겁니다. 때로는 좀 못났고 실수했고 또 때로는 범죄했어도 하나님은 하나님 사랑으로 그것을 보듬고 감싸고 끌어안아 주시는 그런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말하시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끝까지 밀어붙이시는 분이 아니고 다시 돌이키고 회복되며 사랑 가운데 거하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거죠. 또 호세아 14장 1절과 2절과 4절입니다. 호세아서의 마지막 부분에 속하는데요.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아멘. 돌이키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그리고 사랑 가운데 백성들을 초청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특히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돌이키는 것은 우리가 혼나지 않기 위한 절차가 아니라 치유와 자유로운 사랑으로 들어가기 위한 그런 출입문과 같은 겁니다. 그 문을 지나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회개의 문을 지나 은혜의 문으로, 사랑의 문으로, 축복의 문으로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읽어보죠. 호세아 10장 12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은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회개하는 것이 단순히 그냥 감정적인 그런 선언이 아니고 농사를 짓기 위해서 땅을 갈아엎는 것과 같이 우리의 삶의 모습을 바꿔나가는, 즉 실천해 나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의 묵은 땅을 기경하라, 갈아엎으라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땅이 위로 드러나게 하라는 거죠. 그리고 삶의 모습을 바꾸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절만 더 읽습니다. 호세아 2장 19절로 20절입니다. 시작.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아멘. 호세아서의 첫 부분이 결혼에 관한 그런 이야기로 시작했잖아요. 그러면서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너와 내가 결혼 관계와 같은 그런 언약적 관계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안에, 백성들 안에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만 때로는 남편과 같이 그렇게 우리가 맞아들이고 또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진실한 뜻을 그 가운데서 나타내라. 영원한 언약의 말씀으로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같이 우리가 이제 호세아와 호세아서에 대해서 함께 대략적으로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이 호세아와 호세아서는 배반하는 사랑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을 말씀하고 계시고요. 또 심판이 있지만 그 심판을 통과해서 회개와 치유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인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 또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구체적이고 세밀한 계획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때로 심판을 말씀하시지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너희들 죽어봐라 이렇게 하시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거가 아니라 그거 돌이키면 내가 사랑으로 더욱더 풍성하게, 은혜로 더욱더 풍성하게 너희에게 부어주고 함께하고 돌이키게 해서 더 풍성하고 아름다운 곳으로 너희를 이끌어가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 가운데서 날마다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